看看《三国演义》。
장군, 그동안 편안하셨는지요?
마침 잘 왔네. 내가 자네에게 말을 한 필 주려고 했는데. 여포야, 어서 가서 말 한 필을 골라오너라.
예, 장군.
그럼 우리 집이다 생각하고 여포가 올 때까지 좀 쉬구려.
아, 네.
으, 나는 좀 누워 있어야겠소.
이때다. 잘 가라, 동타. 에?
지금 무엇을 하는 거유?
거, 어, 거울?
음. 오, 그 검, 내 마음에 쏙 드는구려.
아, 예. 이것은 저희 가문 대대로 내려오는 보검으로 장군께 바치려고.
좋아, 좋아. <laughs>
말을 준비해 놓았습니다. 그, 그럼 저는 이만. 하필 그곳에 거울이 있을 줄이야. 다음 기회를 노리는 수밖에. 임기응변. 임할 임, 틀 기, 응할 응, 변할 변. 임기응변은 그때그때 자신이 처한 상황에 따라 알맞게 일을 처리하는 것을 뜻해요.